지금 이 순간 그대로의 상대를 사랑하는 연습을 하세요. 내일 그 사람이 내가 원하지 않는 방식으로 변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말입니다. 상대의 행복을 깊이 염려하면서도 그 사람의 감정이나 선택에 대한 책임은 지지 않는 연습을 하세요. 이것이 바로 분화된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사랑을 파괴하지 않고 성장시키는 유일한 방식입니다. 융은 우리가 사랑하는 것을 파괴하는 이유가 악의 때문이 아니라 심리적 미성숙 때문임을 가르쳤습니다. 우리는 의존적인 어린 시절에 유효했던 방식으로 사랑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된 이후에도 그 방식을 반복하면 독성이 되어버립니다. 좋은 소식은 당신이 성숙하게 사랑하는 법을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림자 투사를 멈추고 구원 욕구를 내려놓고 사랑을 협박으로 사용하지 않으며 거부한 내면의 부분들을 통합하고 분화된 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 각각의 변화는 당신의 모든 관계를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것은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자신의 결점을 직면할 용기, 통제를 내려놓을 용기, 분리의 불안을 견딜 용기, 보장 없이 사랑할 용기. 가장 어려운 작업이지만 동시에 가장 큰 보상을 안겨주는 여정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성숙하게 사랑하는 법을 배울 때 놀라운 진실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강렬하기 위해 파괴적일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성장시키는 사랑이 훨씬 더 강력합니다. 당신의 여정은 지금 시작됩니다. 융이 제안한 5가지 실천 중 하나를 선택해보세요. 그리고 앞으로 30일 동안 그것을 꾸준히 적용해보세요. 사랑하는 방식을 조금씩 바꾸는 이 작은 실천들이 당신의 모든 관계 속에서 얼마나 깊은 변화를 만들어내는지 지켜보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당신은 단지 자신의 관계 방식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세대를 거쳐 가족 안에서 이어져온 파괴적 패턴들을 끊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성장은 당신뿐만 아니라 당신이 사랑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선물이 됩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5가지 중 어떤 방식이 당신의 파괴적 패턴과 가장 크게 맞닿아 있나요? 융합적 사랑보다 분화된 사랑을 실천할 용기가 있나요? 특히 갈등을 반복해온 소중한 사람과 이 영상을 공유해보세요. 때로 우리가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더 건강하게 사랑할 기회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성숙한 사랑은 결코 덜 강렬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훨씬 더 지속 가능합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의 관계에 가장 필요한 것은 더 많은 강렬함이 아니라 더 많은 지혜일지도 모릅니다. 루이스는 이 영적 전투가 진행될 때 나타나는 특정한 신호들을 관찰했습니다. 먼저 유혹의 강도가 이전보다 더 자주, 더 생생하게, 더 혼란스럽게 찾아옵니다. 그 다음에는 정신적 혼란이 뒤따릅니다. 과연 저항할 가치가 있는가? 어쩌면 이건 너무 자연스러운 본능이라 통제할 수 없는 것이 아닐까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후 감정적 고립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사람들로부터, 어떤 격려의 원천으로부터도 단절된 느낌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절망이 몰려옵니다. 이미 수없이 실패했으니 진정한 변화는 불가능하다는 무력감입니다. 하지만 루이스는 이 상승하는 긴장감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에게 이것은 패배가 아닌 승리의 증거였습니다. 전투가 치열해질수록 당신은 영적 영역에서 더 많은 영토를 점령하고 있는 중이라는 것입니다. 루이스의 영적 전쟁 전략. 이런 영적 동원이 진행되고 있음을 느낄 때 루이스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이 저항의 존재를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는 네가 바른 길을 걷고 있음을 확인시켜주는 표식이다. 그 다음 빛의 왕국에서 지원군을 불러라. 기도, 교제, 성경 읽기, 찬양. 너는 홀로 이 군대와 싸울 필요가 없다. 루이스의 통찰이 진정으로 놀라워지는 부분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당신이 욕망에 일관되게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게 될 때 어둠의 왕국은 거의 공황 상태에 빠진다고 믿었습니다. 이들은 단지 당신에 대한 영향력을 잃는 것뿐 아니라 당신의 복종을 통해 흡수해오던 영적 에너지도 잃기 때문입니다. 루이스는 어두운 세력이 죄를 통해 인간의 영적 에너지를 실제로 흡수한다고 보았습니다. 당신이 욕망에 굴복할 때 단순히 개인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생명력을 어두운 존재들에게 넘겨주고 그들은 이 에너지를 이용해 다른 이들을 억압하고 세상 속 영향력을 확장합니다. 이것은 마치 당신이 영적 매트릭스 속 배터리로 이용되고 있음을 깨닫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당신이 이 연결을 끊으려 하자 그 시스템 전체가 붕괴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당신을 통해 작동해오던 세력들이 재조정을 강요받게 됩니다. 루이스는 이 분리의 순간이야말로 가장 격렬한 공격이 시작되지만 동시에 가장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시점이라 보았습니다. 빛의 왕국은 당신이 자신의 역할을 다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마침내 강력하게 재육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당신은 불가능해 보이던 동시적 사건들, 갑작스런 기회의 문, 설명할 수 없이 치유되는 관계, 수년간 경험하지 못했던 맑은 정신을 체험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루이스는 이것을 선한 세력들이 마침내 당신의 삶 속에서 자유롭게 작동하기 시작하는 증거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루이스는 단지 어둠의 반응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누군가가 순결을 선택할 때 빛의 왕국 안에서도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깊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에게 이 선택은 하늘의 축제 프로토콜을 작동시키는 방아쇠와 같았습니다. 선한 존재들이 즉각적으로 도움을 위해 동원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루이스는 실제 천사들이 이런 선택을 한 사람을 보호하고 강하게 만든다고 믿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좋은 행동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성적 순결이 신성과의 교신을 가능하게 하는 영적 주파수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마치 잡음으로 가득하던 교신 채널이 깨끗해져 이제 하늘로부터의 다운로드, 통찰, 지혜, 인도가 자유롭게 흘러들어오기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루이스는 욕망을 이겨낸 사람들이 창의성, 사명감, 영적 연결이 폭발적으로 활성화되는 것을 자주 관찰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전까지 중독에 사용되던 에너지가 이제 본래의 목적 신성과의 연결과 독특한 사명을 위한 능력으로 재배치되기 때문입니다. 빛의 왕국은 당신이 욕망을 이겼을 때 응답합니다. 닫혀있던 문이 열리고 불가능해 보이던 자원이 제공되며 당신의 더 큰 목적을 위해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들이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빛의 왕국과의 정렬 실천, 루이스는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성적 유혹을 이길 때마다 몇 분간 의식적으로 이 정결해진 에너지를 하나님께 헌신하세요. 그 에너지가 세상 속 구속적 목적에 사용되기를 기도하세요. 루이스는 이것이 당신의 선택의 영적 영향력을 기하급수적으로 증폭시킨다고 믿었습니다. 루이스가 욕망을 저항하는 것에 대해 가졌던 가장 심오한 통찰은 단순한 행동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이것은 정체성의 문제였습니다. 욕망에 일관되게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을 때 단순히 행동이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영적 차원에서 문자 그대로 완전히 다른 존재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루이스는 욕망을 합의된 빙의라 불렀습니다. 즉, 당신이 스스로 동의함으로써 영적 존재들이 당신의 몸과 마음을 도구로 사용하여 그들의 욕망을 표현하도록 허락하는 상태입니다. 당신이 이 동의를 끊을 때 오랫동안 당신 영혼 안에 자리 잡고 있던 존재들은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수년, 어쩌면 수십 년 동안 점유되었던 내면의 공간이 비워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루이스가 발견한 것은 이 공간들이 단순히 비워진 채 남아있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빈자리는 즉시 그동안 억눌리고 묻혀있던 당신의 진정한 자아의 부분들로 채워집니다. 그동안 몰랐던 재능들이 깨어나고 묻혀있던 열정이 살아나며 흐릿했던 삶의 목적이 점점 분명해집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퇴마와 부활이 동시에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당신이 아닌 부분들은 몰아내지고 진정한 당신의 모습은 되살아납니다. 루이스는 이것이 영적 삶 속에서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간과되는 기적 중 하나라 여겼습니다. 욕망에 굴복하며 당신을 알던 사람들은 당신이 해방된 이후 더 이상 당신을 알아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당신이 새로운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야 비로소 당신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당신 안을 식민지 삼아온 영향들로부터 자유로워진 것입니다. 정체성 재발견 훈련. 루이스는 이런 실천을 권했습니다. 욕망을 이긴 한 주가 지날 때마다 스스로에게 질문하라. 지금 깨어나고 있는 나의 본질은 무엇인가? 그동안 잠들어 있던 어떤 꿈과 목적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는가? 이 발견들을 기록하라. 이것이 당신의 진정한 정체성이며 위장된 거짓 자아의 껍질 아래 존재하는 진짜 당신이다. 루이스는 당신의 욕망 극복이 단순한 개인적 승리가 아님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것이 다차원적 영적 파동을 만들어낸다고 보았습니다. 한 사람이 자유로워질 때 그 여파는 그를 전혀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의 해방을 더 쉽게 만듭니다. 이것은 마치 모든 동일한 전투를 벌이는 사람들을 연결하는 영적 네트워크가 존재하는 것과 같습니다. 누군가가 사슬을 끊을 때 그 모든 사슬의 강도가 약해집니다. 개인의 승리가 인류 전체의 집단적 승리로 기여하는 것입니다. 루이스는 이를 우주의 전략적 계획의 일부로 보았습니다. 빛의 왕국은 모든 개인을 하나하나 해방시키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충분한 수의 영적 지도자를 일깨워 일정한 전환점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 임계점을 넘어설 때 자유는 노예 상태보다 훨씬 쉽게 전파됩니다. 당신이 욕망에 아니오 라고 말할 때 당신은 전 지구적 영적 투표에 표를 던지는 것입니다. 각각의 승리는 인류 해방을 위한 투표 한 표입니다. 각각의 패배는 노예 상태의 지속을 위한 한 표입니다. 당신의 사적인 선택은 개인적 영역을 넘어서는 공개적 파급력을 가집니다. 루이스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역사상 특별한 순간임을 강조했습니다. 한 영혼이 자유로워질 때마다 수천의 다른 영혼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전투는 고립된 싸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식의 미래를 놓고 벌어지는 우주적 전쟁의 일부입니다. 글로벌 임팩트의 비전, 루이스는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당신이 욕망을 이길 때마다 지구 곳곳에서 불이 밝혀지는 거대한 빛의 네트워크를 시각화하라. 당신의 빛이 더욱 강하게 타오를수록 다른 이들의 빛이 켜지기 쉬워진다. 당신은 단지 자신만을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다. 당신은 인류 전체의 해방을 위해 싸우고 있다. 루이스는 우리가 욕망을 저항할 때 실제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 혁명적인 이해를 남겼습니다. 이것은 사소한 도덕적 개인 싸움이 아닙니다. 거대한 우주의 원리들과 권세들을 향한 선전포고입니다. 이 권세들은 수천 년 동안 인간의 성스러운 성심을 왜곡시키며 인류를 속박해왔습니다. 당신이 욕망에 아니오라고 말할 때 당신은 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자유를 선택하는 것, 신성과의 연결을 선택하는 것, 인류의 타락이 아니라 상승을 위해 기여하기로 선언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선택에 대한 영적 영역의 반응은 결코 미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극적이고 강렬하며 변혁적입니다. 어둠의 세력은 당신을 다시 되찾기 위해 총동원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이제 그들을 위협하는 새로운 힘의 원천을 발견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빛의 세력 역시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 움직입니다. 당신이 이제 수많은 다른 영혼들을 해방시킬 수 있는 해방의 대리인이 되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욕망과의 개인적인 싸움은 동시에 가장 개인적인 전쟁이자 가장 보편적인 전쟁입니다. 개인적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결국 당신이 어떤 존재로 변화할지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보편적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미래 세대에게 어떤 세상을 남겨줄지를 결정하는 싸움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루이스의 마지막 부름. 당신이 욕망과 싸우며 패배감을 느껴왔다면 루이스는 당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싸움 자체가 아직 당신 안에 영적 생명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영적으로 죽은 자들은 싸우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항복했습니다. 지금도 그 갈등을 느끼고 있다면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아직 당신 안에서 하나님의 힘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유혹을 이겨내고 있다면 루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의 규모를 분명히 알아야 한다고. 당신은 단순히 행동을 바꾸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 세상의 구속 사역에 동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욕망에 대해 말하는 당신의 모든 아니오는 해방된 인류를 향한 가능성에 대한 예입니다. 당신의 사명은 지금 시작됩니다. 루이스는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욕망과의 싸움을 개인적인 약점으로 보지 말라. 이 싸움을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전쟁에 대한 당신의 기여로 바라보라. 당신의 모든 승리는 우리 모두의 승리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욕망을 저항하기로 결단했을 때 영적 저항이 강해지는 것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이 경험이 당신이 치르고 있는 전쟁의 본질을 어떻게 새롭게 바라보게 만들었나요? 이 영상을 욕망의 싸움 속에서 외롭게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과 공유해주세요. 그들에게 알려주세요. 그들의 싸움은 결코 사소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주적입니다. 그들의 승리는 단지 자신만의 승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 전체를 위한 승리입니다. 욕망의 아니오를 말할 때 빛의 왕국의 예를 말하고 세계의 해방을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루이스의 마지막 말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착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자유로운 인간이 되기 위해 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유로운 인간은 어둠이 가장 두려워하는 존재입니다.